경북 동해안 제조기업 제조업 기업경기 실사지수가 지난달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철강 수출 부진 등 기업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인데 이달도 경기가 부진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은행이 경북 동해안 지역 백오십사 개 업체를 대상으로 기업경기 동향을 파악했습니다. 조사 결과 지난달 제조업 기업경기 실사지수가 오십일로 나타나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오월에 비해 십삼 포인트나 떨어졌고 전국 평균 육십육보다 크게 낮은 것입니다. 수출과 신규 수주, 생산, 채산성 및 내수 판매 등 모든 부문에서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경기지수 백을 기준점으로 보면 절반에 그쳐 지역 기업들은 경기가 상당히 부진하다고 평가한 것입니다.
이는 철강 제품의 수출 단가 하락세 지속과 더불어서 북미 지역 강관 수출이 부진하고 포스코 플랜텍의 워크아웃 개시 결정으로 인해서 지역 내 기업 심리가 크게 위축된 데 주로 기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영의 어려움을 묻는 질문에 내수 부진이 삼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경쟁 심화와 자금 부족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메르스 사태로 도소매업과 관광 등 서비스 업종 전 부문에 걸친 심리 위축 등으로 지난달 비제조업의 기업경기 실사 지수도 오십일에 그쳤습니다. 한편 이번 달 경기 실사 지수는 제조업은 오십이, 비제조업은 오십으로 조사돼 여전히 지역 경기가 부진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욱입니다.